자, 형들 갑시다. 우선 변신 재물 한번 가고. 볼 것도 없어. 그냥 모두 확인 눌러. 안 나와도 돼. 재물 좋았어. 그렇지. 붙어서 패면은 원래 격산태 형도 아무. 오, 뭐야? 응? 벌써 영변 하나? 간다 간다. 오늘 안타 뽑자 이씨. 뭐야 뭐야 오늘 뭐야. 느낌 좋아. 아까부터 좀 느낌 좋았어 오늘. 뭐야 뭐야. 오, 희귀 하나 나왔어. 여기서 가끔 영웅 먹는 사람들도 있던데. 영변 하나 더 주면 전변도 도전 가능한데 혹시 주나? 혹시 주나? 큐엘릭스 형들 제발. 큐엘도 잘 나와야 돼. 열 개, 열 개, 열 개, 열 개, 열 개. 이게 열 개 상자인가요, 형들? 아니 분명히 열 개에서 백 개라고 써있는데 왜 열 개만 나오죠? 그럼 그렇지. 벌써 끝났어, 형들? 되게 많이 준 것 같은데 끝났어 벌써? 아씨. 자, 형들 다이아로 이제 인형 뽑기 한번 해볼게요. 최상급. 제발 형들 기도해줘. 나도 안타 뽑자. 아 제발. 떠라 제발. 아 형들 나 이거 안 되면 진짜 눈물 날 것 같아. 제발. 아. 오, 아, 씨, 이게 좋은 게 아니야. 이거 최상급이야. 제발. 클체 가라고 하면 갈게. 엔씨 형들 제발. 다시 클체 할게 제발. 안타 좀 줘. 와, 씨 어떻게 영웅 하나가 안 나와. 이거 맞아? 번개. 아씨. 모두 확인이 좋은 것 같아 형들. 그나마 모두 확인 해볼게. 아 이거 좆됐다. 아, 아 엔씨 형들 제발. 아 진짜 간절하다고 나.
아, 이제 하나 나왔어. 아, 네 번밖에 안 남았어, 씨. 아, 형들 나 울 것 같아. 어떡해 이거 진짜. 어, 음. 뭐야? 어, 씨발 전설 줬어. 와, 진짜 씨, 엔씨 형들 감사합니다 진짜. 어, 씨, 어, 나 와, 와, 이 맛에 뽑기 하는구나. 아, 쩔었다 진짜. 와, 엔씨 형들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. 씨발, 씨발 몇 개 안 남았는데. 와, 와, 형들 이거 봐. 딱 세 번 누를 수 있는 거 남았는데 여기서 준 거야. 흐름 끊겨? 계속 눌러? <laughs> 나 존나 깜짝 놀랐어. 옆집에서 올 것 같아. 가자! 고! 기분 좋아졌어 다시. 기분 좋게 깔 수 있어 이제. 안타 줘야. 어? 또? 아, 씨발 영웅이다. 아, 까비. 아, 이거 보라 한번 나오니까 보라 맛을 씨. 아니 형들 전설만 보니까 씨발 영웅이 좀 아쉬워. <laughs> 안타 뜨. 오, 뭐야, 미쳤나봐. 합성 왜 이렇게 잘 돼. 하나 둘 셋 넷. 오 씨발 다섯. 뭐가 이렇게 잘 떠? 아, 이거 무조건 떴고. 우후. <laughs> 번개 잘 친다. 신난다. 그래도 형들 변신해서 하나 나오고 인형 네 개, 데스 인형 하나, 전설 자연산 하나. 나 자연산 전설 안 나왔잖아? 나 방종했을 것 같아. 십일 퍼센트 가자! 여기서 하나 더 뜨면 대박. 십자가 그리지 말라 그랬어. 자, 도전! 간다! 가자! 아, 아, 안 떴어. 아, 씨. 그냥 가자, 형들. 신화도전 가자. 재물 많이 들어갔다고 생각하고 가자. 엔씨 형들 진짜 열 번이다. 나 진짜 머리카락 다 빠지는 꼴 보고 싶지 않으면 떠야 돼, 요번에. 간다. 십일 퍼센트 진짜 제발 한 번만요. 제발. 아, 진짜. 아, 손에 땀 존나 나, 형들 진짜. 도전!
쓰리, 투, 원, 고! 씨발 못 보겠어. 제발, 아 진짜 엔씨 형들 제발 주세요 한 번만. 나 진짜, 아 왜 이렇게 힘들어 나는 다.
플레어링님 구독 감사합니다.
어떻게 했어 형들? 떴어? 안 떴어? 아, 아 힘들다 진짜. 아 형들 멘탈 나가. 근데 저 소주 한잔 하러 가겠습니다. 근데 멘탈이 형들 못 버틴다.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지금 멘탈 챙겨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형들. 형들 미안해요. 화이팅! 언젠간 뽑겠지 형들. 열 번 남았어. 화이팅 하자 형들.